제십오 회 DMZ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는 구월 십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진행됩니다.
그 작년이 다큐멘터리 백 년이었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새로운 백 년을 여는 첫 해이기 때문에 아, 그 다큐멘터리의 본질과 정신에 천착하는 일이 무엇인가를 고민했고요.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얘기할 때 사실 넘어서 진실 추구, 어, 검력과 성역에 대한 도전, 그리고 세상을 담기 위한 치열한 실험 정신, 이런 부분들을 실현하기 위해서 세션을 전면 혁신을 했습니다. 그 두 번째는 정전 칠십 년에 대한 부분들인데요. 아, 정전 칠십 년은 역사와 기억을 복원하는 일과 또 그것을 극복하는 일을 동시에 실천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여러분 오셔서 즐겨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
네.
제십오 회 DMZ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 개막을 선언합니다.
제십오 회 DMZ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 개막을 선언합니다.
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